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리플 장기적으로 큰 상승을 보신다면 제 채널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리플 장기투자 전용 멤버십을 오픈을 했는데요. 오픈 채팅방에서 리플 장기 의견을 같이 공유하는 방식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등급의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장기투자 단체 톡방 주소가 있습니다. 해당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리플 장기투자 전용 멤버십 오픈을 하면서 오픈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해당 오픈 이벤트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현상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 금일 2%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 간밤에 움직임이 나왔죠. 0.6달러 저항 확인을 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단 제가 0.6달러 안착이 일어나지 못하면 결국에 급등 추세 이탈부터 해서 일봉상에 0.52달러 이하까지 열려있다라는 표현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굉장히 위험한 구간입니다. 제가 일봉이 아니라 지금 4시간봉 그리고 12시간봉 이러한 봉들은 급등 추세 이탈이 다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일봉은 추세 이탈, 급등 추세 이탈이 나오지 않았지만 이전 봉들이 계속적으로 이탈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봉의 이탈도 저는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0.52달러, 최소 0.52까지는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는 거겠죠. 4시간 봉에서도 급등 추세 이탈이 나왔을 때 추세 이탈 이후 하락 추세로 전환 가능성 높다. 그대로 빠지는 그림이 나왔고요. 똑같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 있다. 급등 추세 이탈이 나오면 지지를 만들지 않고 급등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밑으로 열려있다라는 표현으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에 이 상승이 나오자마자 부정적인 댓글이 또 많이 달렸습니다. 욕을 또 많이 먹었고요. 일단 현재 구간은 손익비 굉장히 안 좋습니다. 거의 밑으로 20% 이상 열려있는 부분이고, 지금 보시면은 0.46달러까지 21% 정도, 적어도 0.52달러 부분까지 이어도 12% 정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위로는 0.6달러 하면 1, 2%밖에 열려있지 않죠. 손익비가 굉장히 나쁜 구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고요. 그래서 단기적인 분석 그리고 기준이 있어야지만 장기적으로도 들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제 관점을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분명 기준이 없으면 장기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해도 매도에 대한 부분이 어렵습니다. 기준이 있어야지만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도 기준이 있어야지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부분 제 기준이 전혀 깨지지 않았죠. 그렇게 됐을 때는 밑으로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 기준이 깨지지 않았는데 제가 영상에서 0.6달러 안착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관점이 틀렸다 라는 댓글도 달렸고요. 차트 분석은 의미가 전혀 없다. 리플은 전혀 의미 없는 행동이다 라는 댓글도 달렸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보는 분도 계시고 차트를 분석을 하신 분도 계시고, 네, 저는 다 존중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기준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그러한 부분에 댓글이 달린다라는 건 제 관점에서 좀 슬픕니다. 슬픈 부분은 있고요. 일단 지금 자리가 매우 위험한 자리라는 부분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삼각수렴에 대한 하단부 지금 되돌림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갭을 메웠고요. 갭을 메꿨을 때는 주봉상에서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제가 해당 구간 0.9달러 급등이 나왔을 때도 결국에 다 빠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갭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이나 4시간봉에서 이 구간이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급등 추세 이탈까지 나왔고 일봉상 급등 추세 위협까지 만들고 있고, 오늘 그렇게 크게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했고 0.6달러 안착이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을 봤을 때 매우 위험한 자리입니다. 매우 0.52달러 부근까지 열려있고 크게는 0.46달러까지 추가적으로 횡보 만들면서 떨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분명 하락이 만들어질 때도 상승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고요. 그래서 기준점이 필요한 겁니다. 제가 이 갭을 메꾸고 갭에 대한 수준을 넘어야지만 상승을 바라볼 수 있고, 그러지 못했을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반등이 나와도 흐를 수 있다는 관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굉장히 위험합니다. 제 관점은 그렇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댓글도 달렸습니다. 장기 상승을 보면서 몇 퍼센트에 연연을 하냐, 그런 댓글이 달렸는데요. 그 부분에 어떤 제 답변은 명확합니다. 장기 추세 근처에 있기 때문에 장기 추세에 대한 부분의 이탈 가능성도 염두를 해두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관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추세 이탈 나오면 저는 장기적으로 리플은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근데 제가 주봉상의 이 하락 추세 갭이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락 기대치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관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빠른 시일 안에 내려오는 그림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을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린 겁니다. 계속적으로 내려오는데 여기서 머무는 그림이 나오면 결국에 추세가 내려가고 이 상승 추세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고 이탈까지 위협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서 급락의 형태를 보고 장기 상승을 또 보려고 하는 부분인 겁니다. 이러한 확인 매매는 중요합니다. 중요하고요. 그래서 일봉상에서 제가 저러한 그림, 현재 구간에서 하락에 대한 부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런 그림이 나올 수 있겠구나. 그래서 아직 장기 상승에 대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 머무는 그림이 계속적으로 나오면 장기적으로 굉장히 부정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관점을 계속 강조를 드리고, 단기적인 부분도 기준점 깨진 게 없고 추세들 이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되돌림 수준까지만 나오고, 그리고 리플 dominance가 건재하죠. 리플 dominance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당 부분은 리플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리플 dominance에서 지금 중장기 상승이 보이기 때문에 해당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분명 중단기적인 부분은 완전히 예상하기란 어렵습니다. 단기적인 부분을 계속적으로 분석을 통해서 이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도미넌스 형태를 봤을 때는 중단기까지도 어느 정도의 예상은 가능해 보인다라는 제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 일봉 마감까지 3시간 좀 더 남아있지만 계속적으로 지켜봐야겠죠. 0.6달러 안착이 이루어지는지 이루어지지 못하는지, 저는 안착이 이루어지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추세 이탈까지 보고 있는 거고요. 굉장히 위험한 자리, 제가 낭떠러지라는 표현을 말씀을 드렸었죠. 그 관점도 변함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0.6달러 저항 확인에 대한 부분이 나왔을 때 장기투자 멤버십 카톡방이나 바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 관점 아직 깨진 게 없고 기준점 안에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렸는데요. 분명 앞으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질 겁니다. 단기적인 부분에서 특이사항이 나왔을 때 분석이 돼야지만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관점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장기투자 멤버십 같은 경우에 이전부터 운영했던 게 아닙니다. 최근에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분명 영상에서 못 담아 드리는 부분, 코인이 24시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분석이 어렵다라는 부분, 그래서 제가 장기 투자 멤버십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장기 상승을 보신다면 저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